지난달 제1003회 로또 복권에서 1등 번호만을 5번 찍은 당첨자가 은행에서 당첨금을 입금받은 내역이 공개됐다. 8일 각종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로또 1등 당첨금을 지급한 농협은행의 거래 내용 확인증 사진이 올라왔다. 앞서 해당 로또 1등 당첨자는 자신의 복권 영수증 사진을 온라인에 올린 바 있다. 당시 네이버 밴드에 최초로 올린 복권 사진이 다른 온라인 커뮤니티로 확산했는데 이번에도 같은 경로로 퍼진 것으로 보인다. 확인증에는 끝자리가 6으로 끝나는 총 10자리 티켓 번호가 적혔다. 1003회 로또 복권 1등 번호가 5개 연속 적힌 영수증 속 티켓 번호와 입금증의 번호가 일치한다. 티켓 번호 옆에는 1등 당첨금 약 18억 원의 5배를 뜻하는 숫자가 적혔다. 이는 1003회 로또 1등 당첨금과도 들어맞는다. 농협은행 본점 영업부 명의로 발급된 확인증에 적힌 거래일시는 지난달 21일 오전 9시 56분쯤이다. 지난달 19일 1003회 당첨자가 발표된 직후 월요일 아침에 바로 당첨금을 받은 것으로 보인다. 로또 복권 당첨금은 2에서 5등의 경우 농협은행 각 지점에서 수령할 수 있지만 1등은 농협은행 본점에서만 당첨금을 받을 수 있다. 당첨금은 총 90억 5,558만 4,110원, 소득세와 지방소득세를 제한 후 약 61억 원이 지급됐다. 네티즌들은 대체로 부럽다면서도 세금을 많이 떼긴 한다는 반응을 보였다. 소득세법상 복권 당첨금은 기타 소득으로 분류된다. 5만 원까지는 세금을 떼지 않지만 수령액이 3억 원을 넘으면 세율 33%를 적용한다. 로또 당첨금은 판매액으로 지급한다. 판매액의 절반 정도는 발행 경비와 판매, 위탁 수수료, 복권 기금 등에 들어가고 나머지가 당첨금에 쓰인다. 복권 수익금은 판매액의 약 41% 수준이다. 복권법에 따라 복권 수익금의 35%는 기존 복권 발행기관의 고유 목적 사업에 우선 배분되고 나머지는 복권위원회 의결을 거쳐 공익사업에 지원된다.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지난해 복권 판매액은 5조 9,755억 원으로 전년과 비교해 10.3% 증가했다. 이 중 2조 6,311억 원을 저소득층 주거 안정, 장학사업 등 취약계층 지원에 사용했다. 용도별로는 저소득, 소외계층 소득 지원에 1조 4,752억 원이 사용됐다. 1인당 20만 원씩 지급하는 저소득 한부모, 가정자녀 양육비에 3,067억 원, 긴급생계자금 지원을 위한 햇살론 보증재원 출연 2,670억 원, 저소득층 학생장학금 995억 원 등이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